안녕하세요, 중걸준입니다. 하, 오늘 저희가 이제 중걸준이라는 이름으로 마지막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 그동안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라고 할 줄 알았죠?
사실 저희 채널이 이번에 대대적으로 개편을 하게 되었습니다. 좀 더 나은 컨텐츠를 위해 새로운 멤버 영입과 동시에 채널 이름을 바꾸게 되었습니다. 앞으로는 중걸준이 아닌 쓰리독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구독자분들한테 인사 한번 해도.
어, 어. 안녕하세요.
아! 말고 그 안녕히 가세요.
안녕하세요.
아니 그 지금 마실 때라니까. 안녕하세요 이렇게.
오케이, 오케이. 다시 가자. 안녕하세요.
아, 목소리 목소리.
안녕하세요. 제가 중걸준 초대 구독자였습니다. 그런데 먹는 게 항상 마음에 안 들어서 제가 피드백을 엄청 많이 줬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만족스러운 영상이 안 나왔더라고요. 한마디로 답답했습니다. 제가 그래서 중걸준을 부수고 제가 팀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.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